고칼의 제주팟 151번째 에피소드 시작합니다. 비유하기는 좀 그렇습니다만 아침이면 어김없이 되풀이되는 이 아랫집 화장실의 담배 연기처럼 뭐라고 표현하기도 모자란 제주의 아픔 4월이 돌아왔습니다. 항쟁인가 무장폭동인가, 이것도 저것도 아니면 민중봉기인가에 대해서는 아직도 의견과 해석이 분분하다 보니 제대로 된 이름조차 찾지 못하고 있는 것이 현실입니다만, 부녀자나 고령자, 심지어 아기까지 당시 제주도민 10명 가운데 1명의 목숨을 앗아간 이념 대립의 최전선이었다는 점, 해방공간에서 벌어진 국가폭력의 결정체였다는 점, 이거 하나만큼은 변함이 없을 겁니다. 얼마 전 이 광주 5.18 학살의 최고 책임자인 전두환 씨가 사자 명예훼손 혐의로 법정에 선 일이 있었죠. 결국 사면으로 풀려나기는 했습니다만 이미 군사반란 등으로 무기징역을 확정받았음에도 끊임없이 역사를 왜곡하는 발언을 이어가던 그가 다시 한번 법의 심판을 받는 모습, 이걸 전 국민이 지켜보게 됐습니다. 역사적 사건의 진실을 끝까지 추적하고 권력을 잘못 행사한 또는 부당하게 행사한 책임자에게는 반드시 그 책임을 묻는 작업이 그래서 필요하지 않을까 싶은데요. 이미 고인이 됐죠. 정부를 대표하는 이승만이나 조병옥, 군경을 대표하는 박진경과 송요찬, 그리고 김익렬, 미군정의 브라운 대령, 무장대 사령관이었던 김달삼과 이덕구 등등에 대해서 이 사람들이 당시 정세 판단을 어떻게 했는지, 왜 그런 결정을 하고 지시를 했는지, 그것이 어떤 잘못된 결과를 초래했는지를 따져 묻는 최소한의 역사적 법정만큼이라도 세워져야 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제주 4.3 정명의 시작은 바로 거기에 있을 테니까요. 이상 고칼의 뻘생각이었습니다. 네, 청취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제주 지역 시사 인사이더들의 성지 고칼의 제주팟에 오신 것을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여러분의 시사 모두까기 고칼입니다. 네. 오늘 오프닝은 너무나도 당연하게도 4.3에 대한 얘기를 잠깐 드렸습니다. 4.3을 막상 제가 얘기를 하고 있지만 네가 4.3을 그렇게 잘 아느냐라고 물어보면 아유, 제가 또 그렇게 답할 수도 없는 상황이기도 한데요.
사실 지금도 현안이 많긴 많습니다. 이 희생자분들에 대한 배상이라든가 보상 문제는 물론이고요. 불법 군법회의 피해를 입으신 분들에 대한 어떤 명예회복, 그리고 트라우마 센터 설치라든가 왜곡 유포자 처벌 등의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정치권이 특별법 개정을 추진하고 있죠. 사실 개인적으로는 그거 못지않게 중요하다라고 느꼈던 게 바로 이승만이라든가 조병옥, 김달삼 등 이른바 4.3의 이 주요 키맨, 이 핵심 인물들에 대한 어떤 역사적 그리고 법률적 사실관계라고 봤습니다. 그렇습니다. 이제 4.3이라는 상처가 워낙 깊고 아프다 보니까 관계되신 많은 분들 입장에서는 이것도 옛날 일을 또 조사하고 들추고 증언을 듣고 찾아내는 것을 좀 불편해 하시는 경향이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사실 이 4.3 사건이 이게 어떻게 진행됐고 그 단계마다 누가 구체적으로 어떠한 법률적 책임을 가지고 있는지에 대해서는 이게 지금도 애매모호한 부분이 많아요. 그러다 보니까 현재 십수년째 외치고 있습니다. 제주 4.3의 정명을 찾아야 한다. 과연 정명을 찾을 수 있을까에 대해서는 이런 부분을 보면 좀 많이 회의적이다라는 그런 생각이 듭니다. 역사의 법정 하니까 이게 좀 생소하실 수도 있는데 사실 기회가 되면 여러분들께 추천해드리고 싶은 영화가 하나 있었습니다. 일본 영화인데 솔로몬의 위증이라고 하는 게 있어요. 이게 JTBC에서도 한번 리메이크가 됐는데 대충 내용은 이렇습니다. 크리스마스 아침에 이 학교 뒤뜰에서 같은 반 친구가 이제 숨진 채 발견이 됩니다. 경찰이 수사를 했어요. 아, 이거 스스로 애가 목숨을 끊은 거다. 이렇게 결론을 내렸지만 사실 그게 아니다. 얘가 왕따를 당하다가 결국 살해된 것이다라는 새로운 주장이 이제 제기가 됩니다. 이게 경찰에도 이제 고발장이 투사가 되고 또 이제 언론사에도 이제 제보가 되고 그러다 보니까 두 개 주장이 엇갈리는 상황에서 이게 결국 어느 편도 믿지 못하게 된 학교 학생들이 결국 교내 재판을 열고 진실을 찾아간다. 그런 내용인데요. 영화니까 그럴 수 있다. 무슨 해봤자 무슨 법적인 효력이 있겠느냐. 이렇게 생각하실 수 있겠지만 이런 방식으로라도 어떤 진실을 찾아가는 공론화를 시키는 대중들에게 널리 알릴 수 있는 길이 있구나 하는 생각에 제주의 4.3 정명 그리고 수면 아래로 가라앉은 책임자 처벌을 떠올릴 때마다 항상 머릿속에 떠오르는 장면입니다. 이 영화는 진짜 제가 추천을 드립니다. 아무튼 요렇게라도 좀 뭔가 진실을 이렇게 좀 제대로 한번 따져볼 수 있는 그런 계기가 마련됐으면 좋지 않을까 싶습니다.